안녕하세요. 마음공부 몸공부의 현희입니다. 오늘은 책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송미 작가님의 몸과 마음을 살리는 기적의 상상치유라는 책입니다. 상상으로 내 몸의 병을 치유한다는 내용인데요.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이 책에서는 재미난 실험과 임상 사례들이 가득한데요. 이런 류의 책을 많이 읽은 저도 색다른 실험과 임상 사례들을 볼 수 있어서 즐거웠습니다. 여러분들 디엔에이 모두 아시죠? 유전자는 타고나는 것이며 선천적인 유전 정보는 그대로 이어진다고요. 우리는 그렇게 배웠습니다. 대부분 난치병도 유전자에 의해서라고 알고 있는데요. 이 책에 의하면 스탠포드 의대의 세포생물학자 립튼 브루스 교수는 생각이 유전자의 디엔에이까지 변화시킬 수 있을지 실험을 해보았다고 합니다. 그 결과 암 환자들이 치료하면서 마음을 바꾸어 좋아진다는 확신을 가질 때 유전자의 질서가 재배열되는 현상을 발견했습니다. 디엔에이가 우리의 생각에 영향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밝혀낸 것이죠. 또 다른 연구팀의 실험에서는 실제 긍정적인 감정을 갖고 디엔에이가 풀어지는 상상을 통해 실제 나선형 구조의 디엔에이 분자를 풀리게 할 수도 있다는 결과도 나왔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감정이 타고난 유전 정보까지 바꿀 수 있다는 건데요. 아주 놀라운 일입니다. 유전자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브루스 교수가 강조하는 것은 생물학적인 치료법 대신 마음을 바꾸는 것이었습니다. 마음 가운데 특히 믿음을 바꾸면 몸의 세포가 변한다고 합니다. 낫는다는 믿음이 곧 치유의 청사진을 만든다는 것이죠. 상상은 원시시대부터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병을 치료하는 직접적인 수단으로, 때로는 보조적인 수단으로 이용되었습니다. 진 악터버그 박사의 상상치유에 대한 의학사 연구에 따르면 원시 인류의 기도나 주술 등의 정신활동이 상상치유의 뿌리이며 상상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치유의 원천이라고 합니다. 악터버그 박사는 고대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도 상상이 질병을 치료할 수도 반대로 병이 생기게 할 수도 있을 만큼 몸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인정했다고 전합니다. 동양에서도 중국 당나라의 의학자인 손사막은 눈을 감고 돌이켜 살피면서 마음에 불을 피우고 병의 위치를 생각하여 불로 병을 공격하면 치유된다 고 했습니다. 불을 생각하면 열감을 느끼고 물을 상상하면 찬 기운을 느끼는 이치를 간파하여 상상의 치유력을 인정한 말인데요.
현대에 들어 생각의 생리작용이 과학적으로 해부되면서 단지 상상만으로 신경계와 면역계 등을 제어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속속 발표되었습니다. 뉴욕 록펠러 대학 연구팀은 상상을 통해 심장 박동수, 혈압, 체온, 위의 산도 등을 조절할 수 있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이를테면 심장이 빨리 뛰는 상상을 하면 실제로 심장 박동수가 증가한다는 것이죠. 미시간 대학의 웨인 스미스와 존 슈나이더 연구팀은 상상과 면역계 연관성을 연구했는데요. 연구 결과 상상만으로 백혈구 가운데 호중수를 조절할 수 있다고 합니다. 위스콘신 대학의 리처드 데이비드슨 교수도 상상을 통한 면역계 실험을 했는데 두 그룹으로 나누어서 한 그룹에는 가장 행복했던 일을, 다른 그룹에는 화가 났던 일을 상상하게 했는데요. 행복한 상상을 한 이들의 면역계에는 바이러스에 대항해 싸울 항체가 왕성하게 형성되었지만 부정적인 상상을 한 이들은 항체 형성이 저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책에서는 이런 우리의 상상이 스스로의 몸에 미치는 영향을 다각도로 살펴보고 있는데요. 몇 가지 책에 나와 있는 임상 사례를 알아보겠습니다. 미국에서 실제 있었던 일이라고 하는데요. 흉악범에게 손목 동맥이 잘리고 외딴 곳에서 버려진 한 여성이 있었는데 출혈도 없이 먼 거리를 걸어와서 스스로 목숨을 구했습니다. 수많은 언론의 스포트라이트를 받은 그녀는 자신을 무적의 사이보그라고 상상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사례는 하와이의 어느 정신병원에 있었던 사례인데요. 의사가 환자를 만나지도 않고 단지 진료 기록서만 보면서 환자에 대한 생각을 정화해서 중증 정신병을 낫게 했습니다. 그것도 정신병원에 수용된 모든 환자들을 대상으로 말이죠. 세 번째 사례는 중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중국의 한 대안의학병원에서는 상상수술을 통해 암을 제거했습니다. 의사와 환자가 마음을 모아 악성 종양이 낫는다는 상상에 집중한 결과 이 분 사십 초 만에 종양은 사라졌고 그 수술 장면은 전 세계에 알려졌습니다. 네 번째 사례는 갑작스런 자궁 출혈을 일으킨 여인이었는데요. 그 여인은 병원에서 온갖 치료법을 동원했지만 출혈이 멈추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자 그 여인은 눈부신 치유의 빛이 자신의 자궁을 감싸는 상상을 계속했습니다. 그러자 기적처럼 출혈이 멈추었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말기암의 경우도 나는 낫는다 란 확언으로 또 백혈구가 뇌종양을 레이저로 박살내는 상상 등을 통해서 나은 경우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책에서는 상상훈련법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사례에서 보듯이 그렇게 어려운 방법은 아니고 누구도 쉽게 자기만의 방식으로 상상하여 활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마음 공부, 몸 공부에 자기 확언, 자기 최면 등의 영상이 도움을 받으신다면 더 쉽게 상상하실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책의 상상훈련법을 참고하여서 마음공부, 몸공부의 자기 확언, 자기 최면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